오, 여기 비밀 금고 같은 거를 열어요. 이제 따라라랑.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요? 왜 안 돼? 오, 됐다, 됐다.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오.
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베이컨 7번째 실험실 맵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떤 비밀기지에서 탈출을 해서 지하실로 갔는데 그곳이 실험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가볼게요.
이렇게 스와인 박사의 실험실 맵이 생겼는데 이번에는 난이도가 어려움인가 봐요. 오, 저희 도착한 것 같거든요?
오, 어둡죠 지금? 오, 뭐야?
뭐야? 저건 어부 스티브? 에, 얼굴이 베이컨이랑 똑같아요.
좀비 같아요.
그는 작년 이후로 실종됐었다. 여긴 대체 어디지?
뭐야, 눈 떴어요.
에? 살아있어.
뭐야? 살아있나봐요.
이 시설이 누구 것인지 궁금하다. 일단 저희 스티브 박사의 실험실에 왔는데 그 스티브 박사가 저희 학교 맵 할 때 한번 이름이 나왔었죠.
그쵸? 오, 근데 새토리님, 저 이상해요.
왜요? 엥, 뭐야, 꼈어!
아, 어떡해, 새토리님.
그래서 어떡해, 화사님 제가 구해주러 갈게요.
안 움직여져요. 오, 됐다, 됐다.
어딨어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오케이. 앉았다 일어났다니까 됐어요.
오케이. <laughs> 일단은 저는 여기서 나무 판자를 발견했거든요.
오, 좋아요.
베이컨, 너야?
너야?
지금 깨어났죠?
안녕하세요.
여기 보라 색깔 금고가 있고 전 나무 판자 놓으러 갈게요.
오, 알겠어요. 저도 단서 찾아볼게요.
알겠어요. 와, 여기 이렇게 큰 실험실이 있었다니.
누누. 그니까요.
여기 나무 판자 놓을게요. 짠! 놨어요. 오, 여기 있는데?
오, 바로 있어요?
뉴비가 오고 있죠?
오, 와, 여기 뭔가 신기한 아이템 필요해요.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laughs>
아, 뭐, 플라스마 커터래요.
근데 저 어떡하죠? 오는데? 오는데?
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오이, 하하.
그 빨간 열쇠 필요하고,
화상님 어디에요?
아까 보라 색깔 금고 있던데, 그쪽에 안에 문이 있어요. 문.
저 왔어요.
빨리 오세요.
가는 중, 가는 중.
오오오오오오, 오, 뉴비.
왜?
오, 문 닫아.
엥? 엥? 화상님.
네, 왜요?
저 아까 거기로 왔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잘못 간 거 아니에요?
엥? 이상하다.
저도 뭐 찾았어요. 저 레버. 오, 저 지금 뉴비랑 지금 도망다니고 있어요.
레버.
안녕하세요, 새토리님 이쪽이요.
안녕하세요. 저 알려주세요.
뉴비 지나서 방.
<laughs> 아, 여기 지나가야 되는구나.
제가 이쪽으로 유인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화상님.
네, 저쪽 방으로 가면 돼요.
뉴비랑 잘 노세요. <laughs> 안 돼, 화상님 죽지 마요.
오, 저 밑에 있네, 그거.
죽지 마, 죽지 마.
안녕, 히히히히히히히.
<laughs>
오, 이쪽 안쪽으로 가면 있는데?
아, 안쪽으로.
이쪽으로. <clears throat> 저도 같이 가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봐요. 여기 또 파란 색깔 뭔가.
여기 파란 열쇠가 필요한가 봐요.
아, 그런가 보다.
와, 근데 여기 실험실 진짜 넓다.
와, 진짜 엄청 길죠?
그죠?
어?
엥?
아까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뭐지?
여기 빨간 열쇠 필요한 곳인데?
한 칸 옆인가 봐요. 아, 뭐야. 와, 길이 헷갈리다.
엄마야, 오는데, 오는데, 오는데? 오, 화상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여긴가? 제가 또 찾아볼게요.
알겠어요.
여기 초록문도 있고. 오, 여기네. 여기 보라색깔.
아,
금고. 오, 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건가? 저 스티브 어부 있는 대로.
아까 그 빨간 열쇠 쓰면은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차근차근 풀어봐요.
오, 알겠어요. 근데 이거 어디다 써요?
그거 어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안으로 들어가봐요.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보라색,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같이 가요. 여기 내려가면, 아까 거긴가? 아, 맞죠? 여기 오른쪽에.
아, 여기구나. 아까 왔던 데네요.
여기, 요거 오른쪽, 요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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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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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오른쪽 금고 같은 거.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잘라, 잘라, 잘라. 아, 잘라.
오,
열쇠 나왔어요. 빨간색 열쇠. 여기 쓰면 되는데?
오케이.
베이컨아, 베이컨아, 여기 너 친구 있어.
오, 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요. 빨리 가.
<laughs> 안 열렸어요. 오, 여기구나.
안 열었어요. 열어. 두 군데요, 두 군데. 오, 안에 뭐 없어요?
오케이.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네,
여기 어부 스티브가 있죠?
여기 초록키 있네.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와, 너무 무섭다. 오케이, 가요. 오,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베이컨 있어요.
여기 지하실에 스티브.
오. 와, 손이 왜 그래? 손이 해골이에요.
안녕하세요. 그니까요. 다리도 해골이에요. 눈을 안 깜빡이죠?
그쵸?
눈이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여기서 삽을 발견했어요.
오, 삽.
삽으로 여기 파볼게요.
오, 뭐야?
와!
오!
아, 왜.
오, 죽을 뻔했어. 오, 빨간 키.
<laughs>
빨간 카드키.
빨간 카드키 필요해요?
아니, 여기 바닥에 있어요. 근데 저 일단 초록 열쇠 들고 있어가지고, 이거 먼저 써볼게요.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여기는 흰 열쇠가 있는데 저 이쪽으로 탈출해야 되나 봐요.
더 내려가나? 자꾸 내려가요.
그죠? 여기는 무슨 실험실 버튼 필요하고 여기 빨간 카드키 필요하다.
오케이. 아까, 이게 맵이 헷갈려가지고.
맞아요. 너무 커요. 그럼 저는 여기 레버 써볼게요.
알겠어요.
잠깐.
띠디. 과연.
이게 뭐가 되는 것 같진 않고 이거 세 개를 다 해야 풀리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설마 이 친구가 일어나서 저희 따라오진 않겠죠?
너무, 너무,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여기 빨간 키 있는데? 이거 먼저 해볼까요?
좋아요.
초록키랑 바꿨어요. 갑니다. 여긴가요? 가운데?
맞아요.
띠디. 이제 빨간 버튼.
버튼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오, 뭐, 한 번에 깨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저희 이렇게 쉽게 깨나요?
오, 아싸. 좋죠?
이건 대체 뭐지?
뭐예요? 어떤 기계 같은 게 막 있죠?
그죠? 이것도 실험하는 기계인가 봐요. 빠상님 초록 열쇠 썼어요?
안 썼어요.
그럼 제가 들고 갈게요.
네, 여기 베이컨 있어요. 오, 이 주황문도 있는데.
<laughs>
이게 막 약간 맵이 좀 어려워요. 동글동글해가지고.
맞아요.
왔던 길 또 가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저는 초록 열쇠 쓰러 한번 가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글로 갔어요?
제가 받았어요.
네, 잘 놀아요.
<laughs> 안 싫어요. 빠상님 데려가요. 너 스티브랑 놀아.
<laughs> 저 이미 멀리 왔어요.
안 돼! 저도 조심조심 가볼게요.
어? 초록문 여기 있는데?
어디에요?
올라와야 돼요. 여기 냉동실? 보라 색깔 금고 있는데 거기 앞에 방에 있어요. 올라와야 됩니다.
알겠어요. 빨리 갈게요.
네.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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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헛둘. 아직 안 연 게 많아요. 여기 파란 문도 열어야 되고.
알겠어요. 저희 단서를 계속 찾아봐야겠어요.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초록 열쇠 쓸게요. 철컥철컥.
주황색이나 파란 열쇠 있을 것 같은데.
파란 열쇠, 보라색 열쇠.
엄청 많네.
이건 뭐야?
오, 베이컨 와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어떡하지?
어떻게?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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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서 가야지, 어떡하긴.
오, <laughs> 오, 엄청 잘하죠.
<laughs> 파란 열쇠 어디다 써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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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한테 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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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아, 알겠어요.
<laughs> 도망쳐요.
슝.
저는 파란 열쇠 쓸게요.
네.
철컥철컥. 주황색 열쇠 발견.
오, 주황문도 있던데.
여기도 있다, 열쇠. 이건 뭐지?
흰 열쇠?
노란색.
아, 오케이.
그럼 제가 주황 색깔 먼저 쓸게요.
알겠어요. 아, 저 지금 베이컨이랑 놀고 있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그러네. 지금 열쇠 쓸 거는 되게 많이 찾았는데.
그니까요. 오, 나도 와야지. 뭐 해야지? 보라색 열쇠 안 했죠?
안 했어요.
오케이. 보라색 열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얼른 오지 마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뒤로 갈게요.
저 갈게요. 열면서 바로 도망가기. 오! 아, 총. 넌 죽었다.
<laughs>
이거나. 총 집어주고, 총 집어주고, 막, 오.
빵, 빵, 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캬캬, 겸손하구만.
파티다, 파티.
tum치, tum치.
tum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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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m치.
빨리 도망가야지. 끼. 또 뭐 단서 있어요?
아까 노란 열쇠도 있었어요.
맞다. 노란 열쇠. 노란 열쇠 어디 있어요?
그 파란 문 연 곳에 있었거든요.
찾아볼게요.
알겠어요.
정말 무서웠다.
저는 주황 색깔 열쇠 쓸게요.
네, 과연.
철컥. 오, 여기 뭐 약품 실험하는 데 같은데? 아, 여기 노란 색깔 금고가 있고.
아! 거기구나. 오케이. 제가 파란 열쇠 들었어요. 노란 열쇠 들어야 되나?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여기 칼 있어요. 피 묻은 칼.
뭐야? 베이컨 칼 같이 생겼는데?
그러게.
거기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일단은 지하로 내려오세요.
지하, 오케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세요.
갈게요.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왠지 빨간 버튼? 따라따따. 맞다.
오케이.
오, 빨간 버튼.
이제 흰 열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 베이컨 나오는데요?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오.
스티브 도와줘.
이거까지. 이거 화장 바로 탈출? 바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도와줘, 스티브.
빨간 버튼, 띠띠띠띠. 오, 뭔가 물이 내려가고 있어요. 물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3초 남았는데? 2초, 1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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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열쇠, 열쇠.
열쇠, 흰 열쇠!
아!
<laughs> 다 했는데.
아, 어떡해요.
와, 진짜 아깝다. 아, 그럼 저희 빨리 진행을 해서 마지막 탈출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흰 열쇠!
오케이. 오, 드디어.
오케이.
오, 여기 비밀 금고 같은 거를 열어요. 이제 따라라랑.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야, 왜 안 돼? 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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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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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이 터널을 타고 가자.
오, 저희 어떤 터널로 탈출했나봐요.
아, 저기 터널이 연결돼 있나 봐요.
와, 정말 무서웠죠?
그럼 여기까지 스와인 박사의 실험실에서 탈출을 해봤어요. 박사가 대체 저기서 무슨 실험을 하고 있던 건지 궁금하죠?
그쵸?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